오늘 하루 이슈의 중심 최경영의 최강시사.
네, 정말 오랜만에 모셨는데요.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지상파 방송 중에는 저희 프로그램 첫 출연이신 것 같습니다.
네.
예, 몇 년 만에 오랜만에 뵙고요. 예, 그동안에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아시겠지만 뭐 좀 답답하죠, 지금 상황이.
음,
네. 예, 그래서 그냥 개인적으로는 저와 가족의 충전 시간이고요.
예,
네, 또, 어, 제가 좀 여러 가지 그 책 보면서 사실 보고 싶었던 책들을 이렇게 쌓아놓고 있었어요.
예,
네.
예,
그래서 그걸 그 책 삼매경에 빠져 있었어요, 좀.
예.
네.
책도 보고 바깥 세상도 보고 대통령의 국정도 보셨을 거고, 그죠?
네. 네. 네, 네.
예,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지금 굉장히 위험한 상태다.
위험하다?
네, 어떻게 보면은 그 회복 탄력성을 실종할 수도 있다. 있다.
국가가?
네네.
한국이?
우리 한국이 마치 그, 어, 가만히 있으라라고 세월호 선장이 얘기를 해서 그 말을 믿고 가만히 있었던, 어, 사람들이 고스란히 피해를 입었던 것처럼 대한민국 전체 국민이, 어, 대통령 한 사람이 가만히 있으라, 마치 무슨, 어, 장대한, 어, 그런 큰 뭐 계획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하고 언론도 침묵을 하고 있고 비판을 하지 못하게 하고 있고 비판을 하면은 마치 그것이 비판 그 자체가 국익을 해치는 것처럼 몰아붙이고 하는 상황인 만큼, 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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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이렇게 가면은, 어, 그 세월호가 이 급변침으로 가라앉아 버렸듯이 국가 전체 대한민국호가 가라앉을 수 있겠구나 하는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다, 이렇게 느끼죠.
근데 반론 차원에서 이렇게 <clears throat> 질문 드려볼게요. 한국이 그래도 자유민주주의 사회인데 대통령이 아무리 권력이 크다고 해도 그동안에 그래도 그렇게 저렇게 해서 이렇게 조금씩이라도 전진해 왔잖아요.
네. 네.
나중에 보면.
네, 네, 네.
그 앞으로도 그러지 않을까, 그런 낙관적인 희망은 없습니까?
어, 결국은 국민이, 어, 그것을 극복해 온 우리나라의 역사가 있는 것이죠.
예. 음.
너무나 희생이 컸죠.
예.
네. 에, 그런데 지금은 이 검찰 국가가, 어, 한쪽으로는 이 폭력 체제를 구축하고 있는 중 같고요.
음. 예.
어, 보다 심각하게는 저는 인간 안보를 파괴하고 있다.
인간 안보?
인간 안보. 네. 어, 지금 뭐 가장 심각한 문제가 이 핵 폐기수 어, 방류 문제잖아요.
예. 예.
네. 그것에 대해서 사실 폭력 체제라는 것은 어, 이 우리가 그 일제를 생각하면은 항일 자주 독립의 역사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지만 어, 보통 사람들한테는 그냥 그, 그 공포 정치를, 폭압 정치를 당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폭력 체제의 극복의 역사라 할 수 있어요.
음.
한마디로.
예.
그러면 일제 이후에, 해방 이후에 우리가 이승만의 그 정치 체제가 어, 친일 경찰, 고문 경찰, 특고를 중용해서 어, 그 독재 체제를 구축을 했죠.
예.
어, 우리가 그것을 사일구로 극복을 해냈죠.
음.
네, 그다음에 어, 박정희의 그 중앙정보부를 통한 어, 그런 통치, 또 전두환의 군부를 중용하는 통치, 이걸 다 우리가 어, 그 육십이나 뭐 또 오일팔이나 이런 것들로 극복을 하려고 몸부림을 친 거잖아요.
예. 예.
어, 촛불 이후에 등장한 이, 이 검찰 통치 체제라고 하는 것은 어, 검찰은 뭡니까? 그 지금 대통령의 경험은 검찰총장으로서, 검찰총장이라는 것은 검찰총장 한 사람만 검사인 거예요.
음. 예.
왜냐하면 그 검사 동일체의 원칙으로 그 조직 자체가 검찰총장에게 수렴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 예. 어.
상명하복 관계로.
예.
어떻게 보면 군대보다 더 심각한 거죠.
근데 그걸 정부에 그대로 지금,
그런데 지금은 저는 이것을 어, 검사 동일체의 원칙이 입법부, 사법부까지 몽땅 다, 행정부뿐만 아니라 몽땅 다 대통령 한 사람의 뜻대로, 그러니까 공직이나 관직이 국민에게 봉사해야 되잖아요.
예. 음. 아, 행정부뿐만이 아니고, 예.
그리고 공직, 관직 사이에는 조직 간의 어떤 권한 위임도 있어야 되고, 어, 또 그 권한 위임자끼리의 상호 견제도 있어야 되고 다른 의견, 내부 비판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일체 없는 거잖아요.
음.
네.
아, 그래서 검찰 국가다.
그러니까 이것이 검사 동일체의 원칙이 이, 이 나라 공조직 전반에 번져 있는, 저는 이것을 권력 동일체 원칙이다라고 말하고 싶어요.
아, 검찰 국가의 권력 통일체 원칙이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어, 역대 어떤 권위주의 정부보다 가장 위협적이고 위험하다. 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음. 근데 만약에 말씀대로 그렇게 완전히 어, 장악이 됐다면 방법은 없는 거 아닙니까?
네. 어, 사실은 이 권력에 이익을 보려는 자는 어, 아첨과 아부를 하고요.
예. 음.
어, 또 일반 시민들은 공포를 느끼죠.
예.
어, 그전 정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 제가 그, 어, 처음 정치를 할 때만 하더라도 그 외무부에서 그 외교 행랑에 그 지방선거를 연기하라라는 문건을 보고 어, 그 당시 외무부 공무원이 해외 공관에 가 있는 그 외교 행랑을 발견한 공무원이 내부 고발을 했었어요.
예. 예. 크게 보도가 된 적이 있습니다.
네네네.
예.
네. 아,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공무원의 내부 고발이 없어요. 네.
음.
문재인 정권만 하더라도 민주적이니까 그 생각이 다른 공무원들이 막 내부 고발을 활발하게 했잖아요.
예. 음.
그런데 지금은 다 숨죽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한쪽으로는 법치, 예, 또 한쪽으로는 자유 이걸 외치면서 어떤 정당성을 포장하고 잘못하면 개개인이 어, 검사가 가지고 있는 압수수색, 영장 청구, 인신구속, 그다음에 뭐 수사 기소권 이런 걸 남발해 가면서
예. 예. 음.
굉장히 그 법치를 가장한 폭력적인 수단을 쓰기 때문에 개개인이 느끼는 공포가 과거보다 훨씬 심각한 거죠.
음. 그렇게 숨죽이고 있다는 징후, 뭐 사실 뭐 이런 것들을 발견할 수 있는 게 최근에 뭐 수능과 관련한 이주호 장관의 발언이랄지 뭐 그 뭐 최고의 전문가다.
네. 네네, 그렇죠.
전, 이, 이미 뭐 이 관련해서 수사를 했기 때문에 뭐 교육과 관련해서는 전문가다라는 집권여당 관계자 이야기랄지 이런 거를 통해서 지금 보고 계시는 거예요?
네네. 네.
그게 어떤 하나의, 하나의 징후고 사례다.
그것도 하나의 사례죠, 지금. 네네. 그, 네.
예.
그러니까 설명이 없잖아요. 맥락이 없잖아요.
음.
내, 내 관료로서의, 에, 교육 관료로서의 이런 생각이 있는데 이런 외압이 들어와서 내 소신을 지키고 싶다든지 이런 항변조차 못하고 그냥 사표 내고 끝내는 거죠.
예. 음. 어, 아니면 대기 발령 받거나 경질되거나.
네네. 네.
근데 그것과 관련해서 관료 집단 내에서 별다른 이야기가 안 나오는 거 아니냐.
네네.
이거는 심각한 징후다.
그만큼 공포를 느끼는 거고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어, 걸핏하면 어, 고소고발을 당하니까 네.
예.
어, 지금 후쿠시마 해양 오염수에 관련해서도 이 과학적 근거를 가지고 데이터를 가지고 서, 어, 균열 교수님 같은 경우는 그 위험하다라고 또 우리나라 제주도 해역이나 동해안에는 정부가 얘기하는 것보다 훨씬 빨리 예, 도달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예. 음. 예. 예. 음. 예.
그러면서 근거를 제시했어요.
예.
그런데 어민단체 대표가 고발을 해요.
음.
그러니까 이게 일제 통치의 가장 그 뭐, 어, 일본이 많은 어떤 군, 군대를 동원해서 우리를 지배한 게 아니에요.
예.
밀정을 통해서 우리끼리 그러니까 이웃이 감시하거나 어, 우리 이 조선 경찰이 우리 국민을 탄압을 하는데 앞제비가 된 거죠.
음.
그러니까 피해자끼리 서로 난투극을 벌이게 하니까 네네 이, 이게 폭압 정치 통치가 쉬운 거죠.
그렇게 조장하고 있다. 예. 근데 정부는,
지금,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정신세계가 그 비슷해요.
정부는 그런데 우리는 법치를 하고 있는 거다.
네.
법치를 강조를 하잖아요. 공, 예.
법이라는 것은, 법치라는 것, rule of law라는 것은 왕권이 강할 때 왕도 어, 이 헌법에 따라야 된다.
예. 아.
어, 그러니까 이 국가 폭력으로부터의 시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법치가 있는 것이지 어떤 어, 통치권자의 어, 도구가 법이 아니라고요.
한, 예. 법이 아니다.
네, 그러니까 법치, 자유 이런 것들이 완전히 그 본말이 전도돼서 거꾸로 사용되고 있는데 자유도 어떤가요?
예. 음. 예.
몸으로부터의 자유인 것이지 누구의 자유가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어, 억눌린 자들, 그러니까 공포를 겪는 자들이 공포로부터의 자유, 어, 또는 폭압으로부터의 자유, 인신구속으로부터의 자유, 어떤 크다란 물리적 폭력으로부터의 자유인 것이고 그것이 궁극적으로는 인간의 존엄을 지키기 위한 인간 해방의 하나의 보호 장치인 것이지 자유라는 것이 네.
음. 음. 예. 예.
자유 그 자체가 목적은 아니에요. 그리고 그 자유는 어, 그 약한 사람을 보호하기 위한 어떤 권력의 제약을 가하는 음, 하나의 레버리지라 할 수 있는 거죠.
음. 음. 근데 지금은 권력자의 자유가 돼버렸다?
네, 기득권을 옹호하기 위한 기득권자 또는 권력 있는 자가 규제 없이 무엇을 마음대로 해도 좋은 자유 이렇게 바꿔치기가 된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권력자의 자유가 되고 법은 권력자의 수단이 되어버렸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 같고, 그 자유 이야기가 나와서 언론 자유와 관련해서는 최근에 이제 이동관 특보 방통위원장 지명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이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이게 지명을 할까요?
이, 이런 정도의 말들이 학폭뿐만이 아니고 과거 언론 통제 의혹이랄지 이런 문서들까지 다 나왔는데,
어, 이동관 후보 본인의 에, 그 등용 자체가 있을 수가 없는 것이고요.
예. 음.
네. 이미 이 사람은 언론 자유를 침해하는 어, 부적격자라고 어, 그의 그 죄과가 증명을 하는 것이고요.
예.
어, 그다음에 자제분 경우에는 이걸 마치 무슨 연좌제 적용하냐 이렇게 집권당이 반응을 하는데 그게 아니고 아까 제가 이 검찰 국가가 폭력 체제를 구축 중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예.
네. 또 인간 안보를 파괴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이게 딱 그 사례인 거죠.
음.
왜냐하면 폭력에는 어, 그 평화주의자 요한 갈퉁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음.
폭력은 어, 삼각형으로 순환된다.
삼각형으로 순환된다.
네네.
예.
직접적인 폭력, 어, 구조적인 폭력, 문화적인 폭력이 있는데 직접적인 폭력은 그냥 뭐 이렇게 가해자, 피해자 있는 눈에 보이는 폭력이고요.
예. 어. 그렇죠. 예.
구조적인 폭력은 정치와 경제 분야에서 일어나는 어, 착취와 억압, 어, 이것이죠.
음. 예.
약탈 뭐 이런 것들이 구조적 폭력이고, 그러니까 사회 구조 모순에서 오는 문화적인 폭력은 법이나 교육이나 뭐 언론 이런 데서 있는 그, 어, 그죠.
음. 음. 그렇죠.
네.
예.
근데 이 폭력은 문화적인 폭력에서 먼저 시작이 돼서 구조적인 폭력이 정당화를 하는 것이고, 그다음에 그 구조적인 폭력에 익숙해지면은 직접적인 폭력이 만연한다는 거예요.
음. 그렇, 그럼 내가 맞을만 했나 보지 뭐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겁니까?
네네네. 네. 그러면 그렇죠.
예. <laughs> 아니 뭐 남편으로부터 많이 맞는 아내가 나중에 이제 가스라이팅 비슷하게 당해서 어.
<laughs> 그, 그, 그 폭력을 네네. 그렇죠. 순응이 되는 거죠. 어. 수용이 되는 거죠. 나 어쩔 수 없다.
예.
어, 저 사람 그럴만해.
어.
내가 잘못했겠지.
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네네.
근데 많은 시민들이 그리고 많은 단체들이 그 안에 지금 세 가지의 그 폭력 안에 지금 갇혀 있다, 포위돼 있다, 그렇게 보시는 거예요?
네네. 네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이게 그 문제 지적을 하지 않고 이미, 이미 이것이 문화적인 폭력이에요.
음. 예.
네. 그리고 언론을 통해서 어, 그것도 국가기관 통신사를 통해서 어, 이거 피해자 중에 한 명이 괜찮다고 했다.
어.
왜 문제냐. 이렇게 한다든지.
어. 예.
네. 그, 네, 네.
그런 것들이 음, 다방면으로 이루어지고 있다.
네.
외교는 어떻게 평가를 하십니까? 대한민국 영업사원 일 호를 자처를 했고요.
네.
예, 굉장히 예,
외교라는 것이 그, 어, 상대방이 그 하, 듣고 싶은 말을 해주러 가는 게 외교가 아니에요. 네, 내가 상대방으로부터 얻어낼 것을 적절하게 말하고 얻어내고 하는 것이 외교인 거죠.
음. 예.
근데 영업사원이라고 하시면서 말은 그렇게 하시고 실제로는 상대방한테 비위를 맞춰주느라고 우리 국익을 다 내줘버리는, 그러니까 외교가 아니라 그냥 뭐 나들이를 가신 거라고 할까요?
음. 나들이다.
네, 네.
그 사례를 뭘로 보세요?
예를 들면 미국 가셨는데 뭐 그 미국 의회에서 그렇게 요란한 박수가 나온 것도 역시 그, 그 미국 일방주의, 예외주의, 패권주의에 그냥 비위를 맞춰준 거잖아요.
예. 음.
박수를 칠 수밖에 없죠. 미국 듣고 싶은 얘기를 다 해주셨으니까.
예.
그리고 뭐 블레어하우스에서 숙박을 하고 어, 또 개목걸이 선물 받으시고 어, 그다음에 마이크 잡고 그 만찬에서 노래 부르고, 그러니까 그 환대에만, 접대받는 것에만 몰두가 돼 있는 것이지, 뭐 우리 그, 어, 아이알에이법에 의해서 어, 전기차 보조금을 못 받게 됐다든지 차별을 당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 대해서 어떤 지적이나 또는 항의, 항변도 못하고 얻어온 것이 없잖아요.
음. 예. 음. 음. 예. 음. 음. 고친 게 없다.
네네.
예. 그 한중 관계 특히 좀 걱정이 되는 측면이 있는데 그 여권 내부에서도 이제 미국이랑은 여권 내부에서는 이제 미국이랑 충분히 했으니 어 이제 중국과의 관계에 관해서 조금 더 어 신경을 써야 된다 그런 목소리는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만은 우리가 시간이 남아 있을까요?
음. 네. 네. 네.
어떻게 보십니까? 아까 회복 탄력성이 상실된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외교 관계도 이 회복 탄력성이 있어야 되는 분야잖아요.
어, 여지는 아직 없다고는 할 수는 없겠죠.
예, 예,
네. 에, 그런데 이제 미국도 그 좀 실기를 했어요. 네.
음,
뭐 토니 블링컨이 가서 어, 그 하나의 중국 원칙을 아, 네네, 지지한다라고 하고 그랬지만 어, 많이 실기하고 좀 늦지 않았나 하는 감은 있어요.
예, 좀 달래보려고 했죠 지금. 예, 음, 음, 예,
그러니까 이제 그냥 표면상으로는 뭐 고위급 회담 재개 정도인 것이고, 어, 그런데 한 두 달 뒤에서부터는 <laughs> 어, 미국의 그 대선 릴레이가 막 전개가 되죠.
음, 예.
네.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두어 달 정도 남았는데 그때 되면 이제 시끄러워지는 거죠.
아,
어, 네.
그때 되면 막 그 중국에게 다가서기도 미국 유권자 때문에 바이든 대통령이나 뭐 공화당 쪽에서도 그 꺼려하겠지 아무래도.
그러니까 그렇죠. 네네. 네. 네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 두 달간에 그러면 과연 어떤 실효적인 게 있을 수 있느냐.
예. 음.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도 어, 이렇게 너무 그 예민하게 충돌 지점으로 가는 부글부글 끓는 정도를 이렇게 진화된 그 상태인 것이고 중국 나름의 대비는 이미 다 돼 있어요.
아. 음. 예.
그러니까 뭐 미국으로 수출 못한다도 사실은 하노이를 통해서 베트남을 통해서 다 수, 수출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이미 시작이 돼 있는 거고요.
예. 예.
바이든도 그것을 묵인하고 있는 것이고요.
예.
네.
실제로 배터리나 뭐 이런 것도 뭐 포드랑 협력해가지고 지금 해버리니까요.
네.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경제적으로는 뭐 별 큰 차이가 있을 것 같지는 않은데, 에, 그러나 네, 그들끼리는.
음, 그들끼리는.
네.
예.
에, 그런데 이제 대중 정치에 있어서는 어, 이 두 달의 시간이 지나면 굉장히 시끄러워지는데 그때 되면 바이든이 통제 능력이 있을까?
예.
왜냐하면 지금도 바이든 지지율은 아, 그 뭐, 네네, 굉장히 낮기 때문에.
그렇죠. 삼십 퍼센트. 예. 그렇죠.
네, 네.
예. 그 여야 현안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김기현 대표 어제 교섭단체 연설이 있었습니다마는 뭐 출범한 지 한 백 일이 지났고요. 국민의힘, 김기현 체제 국민의힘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한마디로 그냥 어, 이 검찰 국가에서 제가 권력 동일체의 원칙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음.
어, 그런데 예, 그것이 국회에도 또 사법부도 마찬가지로 수렴돼 있다. 대통령 한 사람한테. 그런데 대표적으로 김기현 어, 대표가 이끄는 국민의힘당은 국회에서 한 축이에요. 그죠?
음.
네.
예.
아, 제일 당이 민주당이지만 또 제이 당으로서 집권당 국회의 한 축인데 이게 당청 관계가 어, 파트너십이어야지만 예속관계가 아니고 이렇게 동등한 파트너가 돼야지만 이게 국회도 어, 삼권 분립의 한 축으로서 잘 돌아가고 국회 나름의 점검과 견제와 균형, 민주정치가 가능한 거죠.
음. 예. 음.
국민의 여론을 수렴해서 전달하고. 그러니까 지금 교육에 대한 대통령의 개입에 대해서 뭐 집권당에서 의원이 하는 얘기가 <laughs> 그 입시 비리를 수사했기 때문에 대통령이 교육에 대해서 잘한다라고 하잖아요.
음. 예. 예.
어, 그런 식의 아부와 아첨이 나오는 것은 <laughs> 전혀 기능을 못하는 하나의 현상이고요. 그러면 어, 전능하신 윤통령님 부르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올마이티 어, 윤석열 대통령 이렇게 찬미 예수처럼 불러야지만 된다 하는 그런 얘기 비슷하게 되는 것인데 있을 수가 없죠.
예.
민주국가에서.
근데 분위기가 이러면 나중에 공천 때, 근데 국민의힘 현역 의원들은 또 검사 출신들이랄지 이른바 대통령 측근들이 많이 들어오면 본인들의 지역구를 내줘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래서 거기에서 어떤 갈등이 예, 나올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요?
네.
그냥 그때는 본인의 정말 큰 이익이 달려 있는데 그대로 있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어, 그러, <laughs> <laughs> 어, 저는 그, 그것이 이제 하나의, 음, 정당, 정당 정치에서는 정당 내 리더십이 있어야 되거든요.
아무리 검찰 국가라도. 예. 예.
그런데 이 정당 내 리더십이 계속 이렇게 붕괴돼 가고 있는 거죠. 예를 들어, 어, 홍준표 대구시장에 대해서 뭐 상임 고문에 해촉하면서 봉쇄를 한다든지, 그러니까 그 입을 닫으라라고 한다든지, 그러니까 당내 그 건강한 이견을 어, 전혀 조금도 그 한치도 용납하지 않는 어, 그런 분위기가 어, 굉장히 위험하다라고 느끼거든요.
어. 음. 음.
네.
예.
민주당은 좀 다르잖아요. 와글와글 하잖아요.
민주당은 다르다고 지금 말씀을 하셨는데 김은경 혁신위원장 같은 경우에 이렇게 이제 지지율이 예, 상대적으로 즉 임기 일 년 차인데 이 년 차 이제 들어갔습니다마는 낮은 상황에서도 대안으로 비춰지지 못하고 있는 것 아니냐 이렇게 이제 비판을 했잖아요.
네. 네.
그리고 그게 또 사실은 당 지지율에도 나타나는 것 같고 뭐 만약에 국민의힘이나 어, 대통령이 그렇게 잘못했다면 아무리 그래도 뭐 반사이익을 많이 받아야 될 텐데 그런 거는 또 아니거든요.
네.
민주당이.
어, 여전히 이제 그 이재명 대표의 경우에는 그 대장동 사건으로 그냥 막 그, 음, 색칠이 돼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 복잡한 사건에 대해서 맥락을 잘 짚어내질 못해요.
예. 예. 이미 유죄 심증을 가지고 있다.
네, 그리고 네, 네.
많은 유권자들이.
언론이 잘 짚어내지도 않고 활발하게 뭐 어, 사실은 이 언론이 굉장히 심각한 건데요.
예. 음.
언론의 그 매개 기능, 아까 제가 그 폭력의 그 폭력 체제를 구축하고 있는 검찰 국가라고 말씀드렸고, 폭력은 네네 문화적인 폭력에 언론 대중매체의 역할이 큰데, 어, 이재명 대표가 그런 문화적인 폭력을 당하고 있는 피해자인 거예요.
그 삼축 가운데 하나다. 그죠. 예. 예. 음.
그런데 아까 제가 그 일제 통치가 손쉬웠던 게 피해자끼리 밀정이 돼가지고 그, 그 우리나라 국민을 괴롭힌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어, 통치가 쉬워지는 거죠.
예.
마찬가지로 이재명 대표도 민주당 안에서 이 저격을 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어, 아, 민주당 내에서 저렇게 이재명 대표를 또 지적하는 걸 보니 뭔가 대단히 잘못한 정말 실제 사법 리스크가 맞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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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진짜 사법 리스크가 현실화돼서 가령 예를 들어서 불체포 특권 포기 선언을 했는데 또 어떤 체포영장이나 구속과 관련돼서 이제 영장 실질심사를 받게 된다면 그래, 그랬는데 법원의 판단은 지금 말씀하신 것과 다르다면, 물론 이제 그 이후에 또 재판을 받아봐야 되겠지만, 그, 그런 상황에서 만약에 총선을 치러야 된다면 지금 말씀하신 어떤 전제들이 국민들한테는 이게 적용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아, 이게 원래 뭔가 있었구나. 유죄 심증이 더 확고히 굳어지는 계기로 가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그런 그 국가 폭력에 대해서 어, 이재명 대표가 어, 이게 이게 나, 나 혼자서 이 감당할 일이 아니다.
음, 음,
네. 나한테 문제를 던지지만 제이의 이재명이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어, 사실은 조국이 당하는 거나 이재명이 당하는 거나 본질적으로 같은 거예요.
음. 그럼 민주당은, 민주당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그러니까 그, 그것을, 어, 그걸 자꾸 방탄국회라고 하니까 그래 나 다 내려놓겠다.
예. 음, 다 내려놓겠다.
어떤, 어떤 보호장치도 내가 가지고 있지 않겠다.
예.
아, 라고 하는 그런 무저항 정신으로.
간디 같은?
네네.
그러면
그러니까 참 뭐 눈물 나는 거죠.
그럴 수밖에 없는 선?
네.
근데 혁신위가 이제 많은 걸 요구할 거 아닙니까?
네.
공천에서도 그렇고 그거는 다 받아들여야 된다고 보세요. 혁신위가 앞으로 요구할 것들, 전면 개혁이랄지 이재명 사법 리스크에 관련된 것까지 포함해서 다 나온다면, 예,
저는 민주당을 제가 당대표를 해서 그 시스템이 작동되게끔 만들어 놓은 정당이에요.
음, 예,
그런 그 시스템이라는 건 어, 당 대표가 시스템에 의해서 움직이게 돼 있는 것이지 옛날 당 총재처럼 정권을 행사하거나 공천권을 전행하거나 할 수가 없어요.
음, 어,
그리고 그, 그 시스템도 시도 당부에도 많은 그 의견 수렴할 수 있는 기제가 있고요.
어, 예,
그리고 당원, 어, 권리당원 숫자도 굉장히 많아서, 네.
예,
어, 그 국민을 대표할 수 있는 정도의 그 여론 수렴 기능, 대의 기능을 할 수 있는 정도예요.
음,
그러면 어떤 세, 어떤 쇄신을 해야지만 민주당이 정확하게 국민 정당으로서 새롭게 태어나겠는가를 온라인상에 권, 의견 표출도 할 수 있고 또 투표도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음, 예, 예, 음,
네. 그리고 그렇게 의사 결정을 한 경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마치 당을 막 그 이재명 대표 체제를 사법 리스크가 있다고 흔들어 가지고 위축시켜 놓고 난 뒤에 종전에 이걸 돌파하려면은 혁신위를 구성하더라.
음, 음, 예,
한번 해보자.
예,
이렇게 가는 건 저는 지금 할 일이 아니다. 지금 당내 투쟁에 몰두할 때가 아니고요.
어, 예,
국민 개개인이 지금 우는 아이도 호랑이가 겁나는 게 아니라 압수수색이 겁난다라고 하듯이 이 폭압 체제가 구축되고 있는 이 검찰 국가에서 개인 의원의 재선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음, 음, 예.
그날 그날의 여론 지지 추이를 볼 게 아니고요.
예.
어차피 기울어진 운동장 언론도 겁을 내고 이 공포의 시대에 말을 못하고 있는데 알아도 말을 못해요.
예. 예.
네, 제가 지금 이 말씀하지만 얼마나 기자들이 받아 써줄지도 몰라요.
예.
쓰면 손해니까 안 쓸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런 때에는 이 구조적 폭력에 대한 투쟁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가 아니고 국민을 지키기 위해서 이 사법폭력에 대해서 어, 이게, 이게 문제입니다.
음. 음.
규정을 해주고 자꾸 밝히고 어, 이걸 국민이 이해하기 쉽게끔 얘기를 해주고.
장관님, 이, 이십 초 남았는데요.
네.
총선에 나와서 이런 거를 하실 거예요?
네. 네.
총선 출마하실 겁니까?
천천히 여쭤주십시오.
<laughs> 천천히.
<laughs>
다음번에 그러면 또 나와 주십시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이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